자, 31번. 가처분이 뭐냐? 금전채권 이외의 특정물의 지급 인도를 보전하기 위해 또는 다툼 중에 있는 권리관계에 대해서 임시적 지위를 정하기 위해서 한다. 그래서 보통 보면요, 우리가 이제 그 경매 가처분은요, 인도명령 신청할 때 우리 가압류는 금전채권, 돈에 대해서 때리는 거고, 가처분은 권리에 대해서 때리는 겁니다. 그래서 인도명령 신청할 때 부동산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 신청 이런 많이 하고 있죠. 경매에서. 절마가 본게네 나가야 되는데 서울법대 논해라. 그래서 안 되겠다. 인도명령 신청할 때 이걸 하나 더 합니다. 그 다음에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 때리고, 그 다음에 주로 이제 공유물 소송할 때, 그죠? 가처분 때립니다. 처분금지 가처분, 이거는 주로 이제 공유물 소송할 때 많이 하죠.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할 때 처분금지 가처분 해가지고 또 요를 할 때 이제 하는 거죠. 보통 가처분 때립니다. 처분하지 마라. 그래서 이제 세 명이 3분을 제가 했는데 내가 3분을 낙찰 받았어요. 그 소송해야 되는데 중간에 ABC 나는 C인데 A가 3분을 가있으면서 G가 100분을 넘가 비면은 승소해봤자 그거 갖고는 더 형식 경매가 안 돼요. 자, 그래서 이제 그럴 때 가처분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그림 봅니다. 그림 보면 대강 이해가 됩니다. 뒤에 그림 봅니다. 선순위 가처분은, 자, 이 지조션 그림인데, 선순위 가처분은 낙찰자가 인수를 하고 후순위 가처분은 경매로 소멸되나 건물 철거권이 철거 청구했으면 예외다. 자, 제가 얘기했죠. 선순위 가처분은 당연히 인수가 되고, 근저당대 후순위 가처분은 딱 소멸 안 되는 게 하나 있어요. 뭐냐? 건물 철거 가처분. 아, 그거 안 됩니다. 자, 오른쪽 그림 봅니다. 오른쪽 그림도 후순위 가처분도 건물 철거나 토지 인도 청구권 보전 목적 때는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된다. 이게 보통 이제 건물 등기부죠. 건물 등기부에. 건물 등기부 보면 이제 땅 주인이 딱 가처분 떼나겠습니다. 그럼 그거는 이제 건물 낙찰 시. 근데 이게 잘 안 쓰이는 것은 여러분이 건물 낙찰하는 거 잘 안 쓰이죠. 건물만 경매 놓다. 안 낙찰 안 받잖아요. 그죠? 안 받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게 있거든요. 서울에서 아파트인데 건물만 놓으세요. 땅값은 예로 뭐 4억이고 건물이 6억인데, 아, 이게 뭐 한 3억까지 떨어졌어.
난 돈은 없어. 그러나 거기 강남에 대해서 강남에 살고는 싶고 돈은 없고 대지권 없어도 건물이 뭐 6억짜리가 한 2, 3억 떨어지니까 애력이 나와 막 그래서 막 지로 좀 주더라도 건물을 산다든지 낙찰을 싸게 받는다. 그럴 때는 낙찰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있어도. 자, 그 다음에 이런 게 있어요. 선순위 가처분은 소멸이 안 된다. 가처분권자와 근저당권자가 동일일 때는 예외다. 자, 내가 근저당 은행에서 그래요. 땅을 낙찰 받고 건물을 신축하라고 사인해 주는데, 진명에 대해서 건물을 짓고 설정을 하죠. 대출을 많이 빌려갔는데 추가 설정 계약서를 만들어 놨고, 자, 그러면은 지가 그러면 건물 준공해갖고 딴 데 또 재피 모으면은 땅 받은 은행만 손해 아닙니까? 땅만 가면은. 그 은행에서 긴급할 때는 가처분을 때리는 겁니다. 야, 니 소유권 넘기지 마 이러면서 처분을 가처분 탁 때립니다. 그냥 설정하라고. 그냥 설정 가처분을 때립니다. 그러면은 그 뒤에 건물만 보고 1순위, 2순위, 3순위 설정을 해봤자 은행에서 가처분 때려가지고 나중에 승소해비면은 배당은 가처분 때린 그날로부터 좁힙니다. 무슨 말이죠? 자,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일일 때, 그럴 때는 막 별 문제 없다 하고 있네. 자, 뒤에 봅니다. 왼쪽에 선순위 가처분은 낙찰자 인수인데 소유권을 이전했다든지 저당권을 설정했다, 강제경매를 신청 목적을 달성하면은 소멸이 된다. 이것도요. 자, 혼동입니다. 오른쪽 혼동. 같이 둘 필요가 없는 두 개의 법률상 지위를 동일히 갖고 있는 것을 말한다. 예컨대 전세권자, 근저당권자가 가옥의 소유권을 취득한 경우에 혼동이 일어난다. 혼동이 있게 되면은 권리, 채권 또는 전세권 등 권리는 원칙적으로 소멸한다. 자기에 대해서 채권을 가지거나 자기의 소유된 전세권, 근저당을 가진다 하는 것은 무의미하다. 이해가시죠? 혼동. 자, 그 다음에 봅니다. 자, 위에 거 봅니다. 위에 거는 이제 두 개가 공장인데, 그죠? 공장인데, 밑에 거는 또 공장이고, 양주시 공장 밑에 봅니다. 매각 물건에 대한 건물 철거 및 토지인도를 명하는 확정 판결이 있다. 자, 18에 1031. 10312. 자, 봅니다. 가처분은 일단 요것만 조심하면은 크게 뭐 무리수는 일단 그렇습니다. 이런 실무상은 12억짜리 공장인데 토지는 매각이고 건물만 한다. 자, 건물만 경매될 때는 대부분 가처분에 많이 따라붙어요. 땅 주인이 건물 철거해! 이러면서 그냥 가처분 때리거든요. 자, 막 떨어지죠. 건물만 떨어지는데 쭉 보면은, 뭐 월세도 많이 나오네요. 나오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있죠. 땅 주인 누구? 땅 주인이 옛날에 경매에서 산 대양기연, 경매를 샀죠. 얘들인데, 땅 주인인데, 위에 건물에 보면은, 여기 보면 있죠.
인수해놨죠. 인수. 자, 여기 보면은 말소경 등기가 요 놈인데, 근저당이 10억이 말소경 등기인데, 뒤에 붙은 끝발도 없는 가처분이지만은 토지 소유권에 기한 방해 배제로서 부동산 건물에 대한 철거를 청구권 인수해놨어요. 그럼 이 가처분은 설정보다 뒤라도 불사조. 불사조. 이 건물 땅 주인이 야, 니 지료도 안 주네, 마 철거해 이러면서 이제 때리는 가처분입니다. 팔아먹지 마 이런 겁니다. 자, 이걸 보면 들어올 사람이 없죠, 그죠? 땅 주인하고는 못 삽니다, 저거는. 그래서 요렇게 이제 근저당보다 뒤라도 요거는 인수다. 불사조 인수 가처분. 알겠죠? 건물 철거 가처분은 불사조다 이렇게 봅니다. 자, 또 봅니다. 32번. 관악구 신림동의 다세대 빌라인데 가처분이 있다. 자, 빌라가 건물만 되죠? 당연히 빌라 땅 주인이 가처분 때립니다. 요거는 말소 안 됩니다. 낙찰 받아도 안 된다. 자, 그 다음 33번. 건물 철거 청구 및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에서 토지 낙찰자가 승소했다. 동작구. 자, 동작구 본게 위에 7억 5천에 땅을 받았어요. 받았는데 건물만 이 경매가 되는데 건물에 보면은 이제 가처분 때렸어요. 건물 철거 가처분. 자, 인수입니다. 땅 주인이 딱 때려 이거는 인수다. 자, 그럼 이럴 수 있겠죠. 자, 동작구 잘 보세요. 자, 이 위에는 보면은 땅을 7억 샀어요. 이 사람이 사가지고 건물 전체에 대해서 갖고 있어요. 이게. 그럼 이게 건물만에 대해서 갖고 있는데 이거를 자, 이럴 수 있겠죠. 이게 이제 땅은 뭐 크진 않은데 40몇 평인데 내가 7억 샀다 그러면은 이게 월세가 다 가고 해서 한 달에 한 1,000만 온다. 뭐 예로 1,000만 나오는데 지료를 보니까 뭐 7억 5천, 8억 2천100에 연 한 4% 이래 보니까 지료는 1년에 뭐 한 달에 한 300이고 월세는 1,000만 나오고, 모텔도 그래요. 모텔도 건물의 월세가 3천 나오고 지료는 1,000만 주면 되고, 그러면은 그걸만 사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이제 또 연구는 해볼 수 있습니다. 있는데 일단 건물만 놓은 건 낙찰 안 받습니다. 안 받는데 이런 게 있어요. 서울에 워낙 집이 귀하니까 건물이 5억짜리라 건물만 놓는데 1억밖에 안 떨어져요. 여기 4억인데 1억 떨어지죠. 떨어지는데 내가 그럼 살면서 막 지료만 주고 살아도 괜찮겠다 이렇게 판단될 수 있겠죠. 무슨 말이죠? 막 좋다 지료 생각하고, 그 월세 생각하고, 지료를 월세 생각하고 막 이렇게 주면서 내가 살겠다 그러면 낙찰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철거 대상인데, 그래갖고 뭐 한 10년 살다가 내가 이제 막 이 집에 떠나면 되니까 소유권도 막 물세해피고, 그럴 때 연구를 해볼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죠? 예로 강남 아파트다. 건물만 하니까 뭐 땅값은 한 20억 되고 건물 한 게 10억인데 이게 한 5억, 3억, 2억 막 떨어졌어요. 건물만 오니까 사상이 없으니까 이 가처분 딱 되어 있으니까. 그럴 때 이제 한 1, 2억 주고 내가 막 아이고 강남에서 한 10년 살다가 노자 그거 살 수 있겠죠? 월세 생각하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여튼 가처분, 건물처 가처분은 말소 기준 등기라도 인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인수. 자, 그 다음에 이 밀량권은 이런 겁니다. 이 우리 수강생이 6억 5천 주고 땅을 받았어요. 받았는데 101호에 누가 건물에 누가 들어옵니다. 낙찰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싸움합니다. 건물 철거하라, 그거 가처분 때리고. 자, 1번 방갈을 봅니다. 대지의 근저당 설정 위에 전유부의 대지 사용권 소멸을 간판다. 그 대지에 설정이 돼가 있는데 요거를 땅을 6억 5천 900에 받아요. 그걸 받아버리면은 위에 있는 건물은 99%가 대부분 철거입니다. 철거. 근데 철거인데 불구하고 또 사는 사람이 있어요. 멍청하게 사는 사람이 있어요. 자, 이렇게 멍청하게 사는 사람이 있는데 문제는 철거해달라 하면 땅 주인이 철거하라고 하면 무조건 철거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로 내라 하면 지로 무조건 줘야 되고, 거기에다가 전세권 1억을 있다든지 여러가지 선순위나 임차인입니다. 그거는 안 됩니다. 퇴거 청구에 땅 주인한테는 할 수 없다는 겁니다. 땅 주인한테는 건물만 갖고 있는 사람은 땅 주인이 야 지로 내놔 철거하면 다 수원해야 되지. 아, 나 선순위 전세권 1억인데 이런 것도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소송해보면. 아, 유치권 3억인데 그거 안 되는 겁니다. 땅 주인한테는 건물 유치권 100억인데 그거 필요 없는 이야기입니다. 땅 주인이 무소불위의 대빵이더라. 내가 보니까 그동안에 건물 받는 건 위험해. 자, 그럼 그 다음 마지막 문제가 같다. 비슷하게 34번 봅니다. 자, 이제 힘을 내세요. 다 됐습니다. 자, 금천구 독산동에 집이 나왔어요. 나왔는데 문제는 이 선순위 가처분이 이렇게 4개나 있어요. 인수가 있습니다. 그럼 낙찰 받을까 못 받을까? 자, 그래야 합니다. 20에 105209. 자, 금천구 독산동에 집을 내가 낙찰 받으라고 봅니다. 연구를 합니다. 독산동에 여기가 좀 안 좋은 게 비행기가 다니니까 높은 집을 짓기가 힘들어요. 비행기가 독산동 막 있잖아요. 자, 집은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있는데 이게 이제 뭐 80 팔리죠. 법인에서 팔리는데 문제는 다 놔두고요. 가처분이 4개 있어요. 가처분.
가처분이 4개 있고, 그 다음에 신용보증기금에서 경매를 넣어주고 이랍니다. 자, 간단히 봅시다. 신용보증기금에서 가처분 때렸어요. 뭐냐? 사해행위 취소로 인한 소유권 말소 가처분. 그러니까 예로 옛날에 소유자가 황경진인데 이영수라고 하는 여인네한테 소유권을 넘겨줬어요. 딱 본 게 신보에서 보니까 짜고 친 고스톱 같아. 황경진하고 둘이. 그래서 가처분 때립니다. 그죠? 또 때리죠. 기업원에서 가처분 때리고 재단에 때리고 대한민국에서 국가에서도 세금 안 냈던 그 가처분 4개나 때립니다. 자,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이 가처분을 가액배상, 돈으로 돌아 이라고 신용보증금에서 판결을 다시 받아서 경매를 넣어주고, 이래 있으면 이래 있어봤자 뭐 하자 세월이니까 돈을 내놔라 그거 이래갖고 소송해갖고 이겨가지고 경매 넣어주고. 자, 이런 경우에 이 인수가 4개나 있는데 여러분이 낙찰을 받겠냐 이 말입니다. 쉽지 않아요. 자, 그러고 잠깐만 사법부장 뭐라고 쓰는가 봅니다. 사법부장관께서는 뭐라고 쓰는가? 4개를 말소한단 말이가 아닌 말이고, 등기된 부동산에 소멸되지 않는 거 가처분 막 써놨죠. 말도 안 지킨다고. 자, 근데 각 가처분권자들은 상해 중에서 원상회복 대신에 가액 반환 승소 판결로 다 바꿨다. 그러니까 돈을 달라고 이제 처음에 소유권을 없애라 이래 해놨고, 그 다음에는 돈을 내놔라. 그 대신에 그거는 쉽지 않으니까 돈을 내놔라 이렇게 한 겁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가처분이 4개가 있고요. 경매를 들어가는데 이 가처분이 말소가 되느냐. 자, 그 설명을 써놨습니다. 일단은 선순위 가처분 4건 문제를 보면은 인수가 된다고 써놨는데, 선순위 가처분은 취소했을 거 예상은 되지만은 판결문 등을 검토해서 법률에 이런 우리 경매는 이정 변호사한테 저희 거의 맡기고 있습니다. 우리 경매 전속으로 법무법인 화요일에 여러분들도 혹시 상담이 필요하면은 이쪽에 전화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혹시 아마 답 잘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정 변호사의 유권에서 보면은 쭉 보면은 말소가 된다. 막 이렇게 써놨습니다. 말소가 된다. 지금 자 보니까 등기부를 어제 띄보니까요, 다 말소됐더라고. 이게 이전되면서 가처분 이게 이전되는 날짜가 6월 16일인데 벌써 말소가 막 됐더라고요. 보니까 작년 연말에 1월달에 뭐 5월달에 다 말소가 4개 다 됐어요. 다 됐어요. 그래서 그거는 결국 말소된 가처분이라고 봅니다. 말소된 거. 좀 어렵죠, 그죠? 자, 그 다음 35입니다. 사정 변경에 따른 가압류 가처분의 취소를 구하기 위한 필요한 시간. 자, 이게 예를 들면 주택조합에서 가압류 가처분 떼놨고 10년 지냈어요. 그런 건 이제 주택조합도 해산도 되고 막 이런 겁니다. 자, 이리 되었을 때 3년이 지난 가처분은, 가압류는 이제 우리 법에 보면요, 이게 말소가 될 수 있도록 이해관계인들이 말소를 청구하면은 좀 하도록 이렇게 해서 우리 민사집행법에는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3년이 지냈다 가처분, 가압류 뭐 이것들, 특히 가처분 이것들은 이제 취소를 해줘야 되지 않느냐. 별 문제가 없으면은 해줘야지. 그거를 그냥 가처분 해놓은 거, 가압류 뭐 해놓은 거 이거를 그냥 10년 동안 끌고 간 사람이 있거든요. 제소를 안 하고 소송 안 걸고 막 딱 처분하고 막 이렇게 안 되거든요. 이게 등기부 깨끗해야 되는데. 그럼 그럴 때 이해관계인들은 법에 보면요, 이해관계인은 이제 2005년도 7월 달부터는 3년이 지난 거는 소멸시효가 뭐 완성됐다 이래 가지고 이제 취소 신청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가압류가 집행되는데 3년간 본안의 소를 제기 안 했을 때는 민사집행법 288조에 사정변경 등에 따른 가압류 취소 신청을 할 수 있는데 여기에 낙찰자도 할 수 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6번은요, 요거는 이제 손흥수 변호사께서 이제 써놓은 건데, 근저당 뒤에 사해행위 취소 청구권 보전 가처분은 이거는 이제 말소가 됩니다. 말소가 돼요. 되는데, 이제 빨리 빨리 뭐를 조치를 해야 되는데, 경매가 한참 되고 있고, 낙찰대비 뭐 요거는 완전 다 말소되거든요. 요 뒤에 붙으면 다 말소됩니다. 되는데, 그거를 모르고, 그냥, 아, 나는 뭐 사해행위 취소해서 가처분 때려놨다. 자, 아까 이것도 있죠. 경매가 되고 났는데 지금 다 말소되지, 지금. 그죠? 사해행위 취소입니다. 이것도. 취소인데, 이 처분하다가 경매가 되비면은, 여기 전부 다 말소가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써놓은 건데, 우회로도 있지만은, 부동산 등기 규칙에 이제 그런 조항이 있습니다. 그죠? 말소가, 소유권 말소를 신청할 경우에는 단독으로 신청할 수 있는데, 그러나 이제 경매가 됐다든지, 요럴 때는 저당권에서 경매가 될 때는 요 뒤에 붙은 이런 가처분은 당연히 말소가 된다. 뭐 그런 겁니다. 이게 조금 더 이건 상세한 건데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요. 가압류 요거는 여러분들 없습니다. 지금 여기까지가 이제 끝난 겁니다. 여러분 교재에 끝난 거고, 아까 가압류 사건 잘 보세요. 14억짜리가 2억 떨어지니까 현재 36억인데 떨어지니까 여기에 이제 소유권이 있고 가등기가 되어 있는데 요거를 아지매가 2억 4,300에 낙찰을 받아 가지고 지금까지 가등기가 살아있더라. 살아있더라. 지금 낙찰이 언제 됐죠? 낙찰이 지금 보니까 8년 전이네. 그죠? 2억 4,300에 8년 전에 낙찰 받아갖고도 아직 가등기권자하고 서로 대립하고 있더라. 이야기입니다. 지금.
그래서 10년 넘었다 해서 무조건 말씀 이렇게 보시면 안 되겠고, 사안 따라서 조금 조심을 해야 된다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아파트 보면요. 매매 예약하는 것은 이렇게 이제 가등기가 매매약 이렇게 해서 이제 선수는 있죠. 있고, 그 다음 담보가등기도 이전 담보가등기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하고 가등기가 있더라. 담보가등기는 막 문제가 없고, 그 다음에 소유권을 달락하는 이런 게 좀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있다.